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만형님. 28살 직장인입니다. 오늘 운이 좋게 영변 2번, 영인 1번 도전을 했는데 영변 대포, 영웅인형 아이리스가 나왔습니다. 오! 만만 형님의 금손을 빌려서 요정이 사용할 수 있는 영변 영인 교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야, 진짜 운 족빠진다. 와, 오늘 운이 여기 다 쏠렸네. 말이 됩니까 이게 무과금으로? 솔직히 본주님 손이 금손이고요. 저는 본주님에 비할 거면 완전히 개똥손이죠. 솔직히 말해서 조금 거짓말 못해가지고 한 400~500만원 정도는 아낀 거야. 일단은 그럼 변신부터 해보겠습니다. 요정이 쓸만한 거 뽑으면 되죠, 본주님? 3, 2, 1. 아, 한 번 하나밖에 없네. 경비병 활레드. 아, 제발 좆됐다. 사슴벌레가 나왔어요. 본주님, 일단 컨텐츠 감사하고요. 이번에는 인형 갈까요, 본주님? 알겠습니다, 본주님. 변신을 한 번 더 가라 그러네요. 변신 한 번 더 가겠습니다. 갑니다. 활이 하나도 없네. 아씨. 인형 가겠습니다. 본주님이 어쨌든 다이아가 이게 끝난 거죠? 설마 인형 안 나오겠습니까? 그렇죠? 다 나왔네요. 뭐만 나와도 돼. 바포 빼고, 바포 빼고, 바포 빼고, 바포 빼고, 바포 빼고! 씨발, 뭐야 이거? 아니 바포 빼고 미친년아. 아니 저게 뭐야 대체? 주작이야 뭐야? 아니 바포만 빼고 나오면 아무거나 쓰면 되는데, 아무거나. 아니 아무거나 쓰면 되는데 님이 바포만 나와서 길어요. 아, 본주님 그만한다고요? 죄송합니다, 본주님. 아, 이거 참. 자, 본주님이 예, 너무 족같고 분해가지고 다시 충전했다고 합니다.
골든파 X님.
도저히 못 참아가지고 열받아가지고 분해가지고 억울하고, 그래서 본주님이 어렵사리 다시 충전하고 인형 한번 변신 한번 돌려달라고 합니다. 예, 우리 곧 국감이기 때문에 이번에 안 나오겠습니까? 변신부터 할까요? 인형부터 할까요? 쓸만한 변신 빚내가지고 뽑습니다. NC 빌어먹을 년들아. 갑니다. 이실롯데총 질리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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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니 왜 넘어가? 아니 왜 누가 밀었어? 누가 밀었냐? 아, 미치겠네 진짜 이거. 본주님, 그러나 아직 안 끝났습니다. 본주님 인형 갑니다. 설마 이거 안 나오겠어? 설마 설마. 아이리스 빼고, 아이리스 빼고, 아이리스 빼고. 그렇지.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다행이에요. 그나마 다행이에요. 야, 1문장에 2짜리 지혜반자 낀 사람을 이렇게 하루 동안 몇십만원 쓰게 해버리네, NC. 2반지 낀 사람을 현질하게 해버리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이거 뱀파는 어쨌든 뭐 요 정도 괜찮으니까 쓰시고,
예.
변신이 문제인데 요정을 꼭 키우는 이유가 있나요?
이제 직장이다 보니까 이제 그냥 자동사냥 돌리려고 그냥 키우는 재미에 하고 있거든요.
아,
그냥 다크엘프를 키울까요?
그냥 직장 다니면서 사냥만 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냥 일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일 끝나고 그냥 사냥하고 하는 거죠.
그쵸. 또 사는 낙이 없으니까.
그죠?
그럼
<laughs> 예.
요정하지 말고 뭐 다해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왜냐하면 지금 한 번, 왜냐하면 한 번 더 교체하려면은 이게 15만 원이기 때문에
덕분에 감사합니다. 예. 예. 그쵸? 네, 네.
15만 원이면 이거는 솔직히 너무 부담스럽고요.
네.
네, 이거는 그냥 다일로 클래스 전향을 하는 게, 왜냐하면 랩 낮을 때도 금방금방 오르니까 과감하게 이제 네, 진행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또 이렇게 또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죄송합니다.
또 광고 잘 보겠습니다.
뽑아드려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아, 예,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니면은 또 투사 키워도 괜찮죠. 투사 키워서 이렇게 뭐 갈아타는 것도.